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칠 장 팔 절부터 십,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다윗이 받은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원제는요, 다윗 언약입니다. 구약에는, 구약 성경에는 두 가지의 큰 양대 산맥이 있습니다. 하나는 시내산 계약이라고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다윗 계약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계약 대신 언약이라고 하는 말을 쓰는데 저는 오늘 그렇게 썼죠. 근데 시내산 언약과 다윗 언약 두 양대 산맥이 있습니다. 이 두 산맥 가운데서 오늘은 어, 다윗 언약이라고 하는 것을 함께 살펴보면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그러면 다윗이 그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에게 어떤 특별한 언약을 받았느냐, 사랑을 받았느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다윗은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칠 장 일 절 이 절에도 다윗의 마음을 우리는 잠깐 생각해 볼 수 있는 구절이 나타납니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에 있도다. 라고. 이 말씀을, 이 말씀을 요약하면 당신 왕인 자기 자신은 다윗은 으리으리한 구중궁궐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궤가, 하나님이 임재해 계신 그 궤가 초라한 곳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는 다윗의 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다윗은 하나님에게 이런 호칭을 듣던 사람이었습니다. 이새의 아들 다윗을 보니 이 자는 내 마음에 합한 자다. 내 마음에 합한 자다라고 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인정을 받은 다윗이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다윗의 마음에는 늘 하나님밖에 없었으니까요. 보십시오. 오늘 말씀에도 나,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배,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어디에 있다? 휘장 가운데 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빼앗겼던 그 하나님의 궤가 성전으로 돌아올 때, 그 다시 회복하면 돌아올 때 자기 옷이 벗겨지는 줄도 모르고 앞에서 덩실덩실 하나님을 그렇게 맞이했던 그런 임금이었습니다. 마치 하나님 앞에서는 어린아이와도 같이 하나님의 마음에 마음을 움직이게끔 하는 그러한 행동 그 무엇인가가 이 다윗에게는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이제 선지자 나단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을 축복하면서 다윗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내용이 바로 오늘 다윗 언약의 내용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 내용이 그 내용 자세하게 알기 전에 일단은 다윗 언약에 대해서 몇 가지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다윗 언약은 어떤 것이었냐면, 먼저는 편무적인 계약이었다, 편무적인 언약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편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어, 의무가 하나님 편에서 주어지는 거다라고 하는 거야. 한쪽에서만. 즉 어, 다윗은 그 의무 조항이 없어요. 이행 조항이 없고 하나님만 이행하시는 그런 계약이 바로 이 다윗 계약이었습니다. 다윗 계약. 그리고 두 번째는 무조건적인 계약이었어요. 무조건적인 계약. 하나님께서 이 다윗에게는 무조건으로 그냥 다윗이 어떻든 말든 그냥 하나님께서만 이 다윗을 사랑하시는 그 마음으로 인해서 일방 무조건적으로 주시는 거. 그리고 일방적인 계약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편에서. 거의 같은 말이죠. 무조건적이에요. 하나님 편에서만 의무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일방적인 계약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고 하나님에게 감동을 준 자고 하나님의 마음을 그 한여름 냉수와도 시원한 얼음 냉수와도 같이 시원하게 해준 자가 바로 이 다윗이었으니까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다윗에게 주신 이 언약의 내용 한번 볼까요? 첫 번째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무엇으로 삼고 주권자로 삼는다. 이 백성에 너는 이제 예전에는 한낱 양치는 목동이었지만 그것이 아니라 네가 나를 사랑하는 그런 자이기 때문에 이 백성을 다스릴 수 있는 주권자, 곧 제대로 된 임금이 되게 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구 절 말씀에 또 이렇게 하고 있죠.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무엇하게 만들어준다? 맞아요. 위대하게 만들어주리라. 다윗의 이름을 정말 엄청나게 너무나도 위대하게 만들어줬습니다. 영어식 표현이 데이빗입니다. 데이빗. 흔한 이름이죠. 데이빗. 다윗이에요, 다윗. 이 다윗의 이름은 지금까지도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계속해서 쳐다보게 되고 그 이름이 회자되고 있습니다. 가장 위대한 성군이라고, 위대한 임금이라고. 오죽했으면 그들의 국기 가운데 국기 안에 육각형의 다윗별이라고 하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다윗별이에요. 정말 이 세상 그 무엇보다도 그의 이름을 위대하게 해주셨어요. 그렇게 해주겠대요. 그게 두 번째예요. 세 번째는요, 십 절, 십일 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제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악한 종류로 전과 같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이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원수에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라고 이야기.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이제는 원수 때문에 힘들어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이제 편안한 나라의 안정을 내가 너에게 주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왕이, 왕이 다스리던 그런 시대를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이 왕을 원했어요. 그래서 사무엘을 통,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 부은 자가 누구였어요? 사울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변심했죠. 악한 영에 사로잡혔어요. 그러나 다윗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백성들이 원하고 그러기에 사사가, 사사의 시대가 하나님이 원하는 그런 모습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이 원하는 그런 사사들이 아니라 이제 그렇게 또 전쟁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한 곳에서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그곳에서 편히 쉬게 하겠다라고 하는, 주변의 외세들 다 해결하겠다라고 하시는 거였습니다. 그게 세 번째예요. 그리고 네 번째는요, 가문의 영광입니다. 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십일 절 하반절부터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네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너 죽었어? 음, 괜찮아. 네 자녀가 네 뒤를 이을 거야 라고 하는 거예요. 가문에 대한, 가문에 대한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약속이었어요. 가문의 약속. 특별히 그런 이유는요, 그 왕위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겠다? 견고하게 하겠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가문의 영광. 어떤 가문의 영광? 어, 다윗, 그 다음에 그 다윗의 아들, 다윗의 손자, 다윗의 증손자 등등으로 해서 다윗 가문이 이스라엘의 영원한 가문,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그 주권자가 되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거였습니다. 결국에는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다윗의 가문에서 누가 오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놀라운 은혜까지도 입은 사람이 바로 이 다윗이었습니다. 왕위를, 나라를, 왕위를 더욱더 견고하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영원한 네 가문이 되겠다. 영원한 너의 뭐가 되겠다. 왕권이 되겠다. 왕위가 되겠다. 왕의 자리가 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 앞에 보잘것없이 작은 것만 보여줬어요. 뭐 하나님을 향한 그의 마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너무나도 큰 은혜를 주셨어요. 가문의 영광과 함께 영원한 왕권 왕조가 되겠다. 심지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가문으로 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도 그럴 것이 오늘 말씀에도 나와 있죠. 십사 절에 보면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 십오 절 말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는 무엇하리라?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가 영원히 내 앞에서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사울은 하나님의 은총을 빼앗겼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나 그 아들들이 왕이 된 게 아니라 누가 됐어요? 하나님께서 그 왕위, 왕위를 다윗에게 옮기셨어요. 그렇지만 다윗 한 사람 이 사람 다윗 왕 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그 자녀들이 어떠한 범죄를 저지른다 하더라도 내가 너 보면서 어떻게 할게? 참을게. 그냥 너 때문에 너 덕분에 네 자녀들은 그냥 너를 보면서 참아줄게 라고 하는 거예요. 네 왕위가 영원한 왕위가 될 것이다 라고. 이것보다도 더 큰 하나님의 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 복을 바로 이 다윗이 누렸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로 인해서 내가 너 때문에 네 자녀들, 네 후손들 너로 인해서 영원한 가문이 되게 해줄게. 영원한 하나님, 많은 사람들에게 위대함을 받는 그런 자들이 되게 해줄게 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했던 다윗이기에, 하나님을 제일로 생각했던 다윗이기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다윗 언약을 세워주셨어요. 그런데 다윗을 보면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완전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남달랐던 게 하나가 있습니다. 다윗의 최대 실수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하나는요, 밧세바 사건입니다. 밧세바 사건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신명기에서 말씀하셨던 것 가운데 나그나와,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어떻게 하라? 사랑하고 존중하고 그들을 아껴라라고 했는데, 밧세바는 바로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군대 장관이었죠. 다윗의 오른팔과도 같았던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의 아내였습니다. 그런데 그녀를 범했어요. 그리고 나서는 솔로몬이 태어나는 솔로몬의 어머니가 됐기는 했지만 이 헷사람 우리아를 어떻게 했어요? 전장에 나가서 죽게 만들었어요. 그가 죄를 범, 죄를 은닉하기 위해서 이제 자기가 밧세바를 취하고 전장에서 돌아와서 이 아내하고 같이 있어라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헷사람 우리아는 어떻게 했어요? 어떻게 군사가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까? 집에서 쉴 수 있습니까? 우리 군인들은 쉬는데 나가서 전쟁하는데 오지 않았어요. 그러자 다윗이 꾀를 냈죠. 어떤 꾀에 그를 죽이자라고 하는 거였어요. 완전한 사람의 방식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다 헷사람 우리아를 죽였어요. 그리고 나서는 밧세바를 취했습니다. 그때 나단 선지자가 다윗을 책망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말씀 그대로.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다윗은 제가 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발뺌하는 뭐 그런 모습이 아니라 어떤 모습이 있었을까요? 맞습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회개했습니다. 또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인구조사라고 하는 실수가 있었습니다. 당시에 다윗 왕 당시 인구조사, 사람의 수를 센다라고 하는 전쟁이 일어날 때, 또 특별히 전쟁이 일어날 때 그렇게 해야 되는데, 아니면 그것도 전쟁이 일어나기 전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그게 제일 먼저 중요한데 그렇지 않았어요. 단지 인구조사를 했던 것은 뭐냐 하면은 자신의 왕권을 더욱더 견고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방, 그 자신의 방법이었습니다. 자신의 생각이었어요. 그러자 갓 선지자가 나타나서 그에겐 책망했을 때 또 다윗은 무릎 꿇어 회개했습니다. 자기 자신의 실수를 하나님 앞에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서 회개할 줄 아는 사람이 바로 이 다윗이었습니다.
인간이기에 죄는 짓습니다. 그러나 그 죄에 대해서 방관하는 자가 있고요. 그 죄에 대해서 그냥 나몰라라는 사람이 있고요. 잡아떼는 사람이 있고요. 여러 가지 모, 모양의 사람들이 있지만 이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느냐? 그 죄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낱낱이 고백하면서 자신의 범죄를 고백하고 실수를 회개할 줄 알았던 사람이 바로 이 다윗이었습니다. 그러자 다윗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위대하게 영원한 왕위로 그를 세워주셨습니다. 일방적으로, 무조건적으로 하나님께서만 의, 의무가 있는 그런 계약으로 함께하여 주셨어요. 오늘 사랑의 예천공 우리 청년들이 바로 이 다윗과 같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셨던 그 특별한 사랑이 우리 청년들에게도 이루어지는 우리 귀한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한없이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인정, 이러한 부분들이 있는 우리 귀한 평택 성민의 사랑의 예천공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 안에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